이거 브이로그. 서울 가거든. 브이로그인데 광고야. 쿼치비비. 버스 안에서 get ready. <laughs> 다 바르면 이렇게 되거든. 난 이삼이오 호. 살아. 오랜만에 What's in my bag 할까? <laughs> 호랑이 파우치랑 에어팟 프로 쓰리. 파우치 안에는 유에스비-C 이어버드. 이 향수 소분. 요즘 립광공 뿌린다. 이건 콧물 전용 물티슈. 코 헐어가지고 피치가 보내준 거. 오늘 주인공. 주인공 동생 쿼치 쿠션. <laughs> 보바 보조 배터리. 이건 내 인이어 블루투스로 만들어주는 귀에 거는 거. 자연광에서 볼래? 성수동 왔다. 뛰지 말라고 그랬는데. 성수동 오령 첫돌인갑다. 점심은 성수족발.
맛있게 드세요.
오늘 게스트 광고주 채훈님.
잘 먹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저 개 꿈틀거린디. 이 정도 주근깨는 쿼치비비 바르면 된다. 어티슈에 모자 사러. 여기 그릇 예쁘더라. 카페 왔다. 아이스로 시켰는데 아이스로 바꿔주더라.
대충 찍지 말아요.
왜요? 백만원 깡 하러 왔다. 괜찮아요. 어? 스탬프 있더라. 어플엔 재고 있는데 창고에는 없는 세럼. 저녁 먹으러 가는 길.
닭갈비 먹으러 왔거든.
여기에 사셔도 돼요. 괜찮아요.
네. 여기 닭갈비가 너무 맛있어요.
정치색 아닙니다. 어, 이거 탈 것 같아요. 어, 다르다.
그렇죠. 어디 맛있는데 홍보하려고 그래요.
어.
열심히 찍어주세요.
아, 네네. 난 닭갈비보다 치즈 계란찜이 맛있더라.
맛있게 드세요.
냉냉.
네, 맛있게 드세요. 우리 칠 호점 오시면 항상 최선을 다해서 일단 긁어주고 볶아주고 진짜 맛있게 해드릴 것 같아요.
진짜 인간적으로 이런 거 껍질 공장, 아!
네. 네.
껍질이 아니었어요.
아, 그거 뭐였어요?
양배추. 너무 좋은데요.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너무 많다 내 쪽에.
네. 음.
아, 제가 산다니까. 네, 메이플 스토리 키우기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좀 돈 좀 질렀습니다. 여기 캐시샵에서만 살 수 있는 이런 고급 헤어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눈도 이렇게 해놨고, 지금 홍조, 제가 화장품 살 돈 아껴가지고 이렇게 홍조도 샀고요. 산 거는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 아마 한 천오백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아, 근데 여기서 딱 걸린 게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여기 십오 일, 십오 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십오 일은 월 정액입니다.
네. 아.
월 정액도 질렀습니다.
음.
아, 제가 이렇게 깐머리를 좋아하지 않은 관계로 한번 다시 돌리니까 이 머리가 나왔습니다.
음.
두 번 만에 나왔고요. 원래 성형도 그냥 첫 수술보단 재수술이 더 나은 것처럼 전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면 요거 이렇게 나오면 하려고 그랬는데 요거 나오고 그 다음 요거 나왔었나? 요거 나오고 요거. 네, 세 번의 재수술, 세 번의 수술이 필요했다. 이 정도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상입니다.
비비 바르고 열 시간 지났을 때 상태. 이제 집에 간다. 얘기했을 거야 아마. 어, 이거 광고거든. 쿼치비비 광고란 말이야. 올영 세일 기간에 맞춰가지고 이게 나가는 거니까 올영 추천템으로 찍어달라고 그러는데 올영 추천템이 막 생겨나는 스타일이 아니야. 저번 올영 추천템에서 업데이트 된 게 없어. 어떡하지? 아니 그리고 자꾸 채우님이 광고를 주는데, 아니 광고 받아서 너무 좋긴 좋아. 광고 왜 주는지 모르겠어. 이제 고맙기도 하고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는 건 아니니까. 올영 백만원 깡. 근데 쿼치 비비가 올영 오프라인에는 안 들어가 있대. 오령에서 쿼치 비비는 온라인으로만 시킬 수 있거든. 오늘 광고 제품 먼저 나와야겠지?
음. 어, 이삼이오. 집에 이거 천지야. 나 이런 영상 찍을 때 소개할 물건 많은 거 너무 싫어한단 말이야. 오령에 무슨 럭스 뭐 그런 게 있더라고. 거기서 조지면 열 개 사면 뭐 끝나지 않을까 했는데, 아, 오령 십만 원 넘어가는 물건이 많이 없어. 있어도 끼가 안 맞아. 그러니까 너무 진정성 없이 엉터리로 채울 수는 없잖아. 그래서 럭스에서 이제 스킨케어를 봤어. 스킨케어를 봤는데 성수 올리브영 N인가? 거기서 재고 때문에 풀세트로 맞춰지는 게 키엘밖에 없더라고. 아니면 뭐 랩 시리즈 이런 거 남자 건데, 이거 보는 애들 뭐 남자애들은 안 보잖아. 내 영상 뭐 남자애들이 보나? 여자애들만 보지. 그래서 키엘로 맞췄어. 키엘로. 이렇게 토너는 이거 칼렌듈라 허벌, 이름 허벌이란다. 엑스트랙트 토너. 건더기가 있어. 이게 원물이 들어가 있어서 양파 국물 같아. 음, 발라볼까? 그냥 그래. 그리고 이거 내가 이걸 샀나? 잘못 산 것 같은데? 세럼은 이걸 샀어. 클리어리 코렉티브 다크 스팟 솔루션. 음, 그냥 투명해서 이걸 고르, 고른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상세 페이지나 그런 제품 설명을 잘 읽어봐야 돼. 아이씨. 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냄새야. 음, 색소 침착 어쩌고 저쩌고네. 끈적하고 그런 건 없어. 내가 크림을 못 써. 어, 그래서 그 무슨 skin soothing 뭐 어쩌고 저쩌고 에멀전으로 샀어. 괜찮은 것 같아. 페이스 워시도 요 칼렌듈라 이걸로 샀거든. 어, 요걸로 맞춰서 샀고, 그러니까 색깔이 다 요런 류잖아. 지금 갈색 선크림도 갈색 같은 걸로 샀어. 나 세트병 있으니까. 음, 선크림 갈색으로 이런 거 샀다. 그래서 키엘 또 뭐 있나 이렇게 보니까 올리브영 N? 거기는 없는데 온라인으로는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온라인으로 또 뭐 샀거든. 어, 향수가 있는 거야. 이거 사면 백만 원에서 훅 빠지잖아. 내가 향수 좋아하기도 하고 키엘에서 이 향수가 잘 나간다 그러더라고. 요건 향수 리뷰로 따로 뺄게. 그 요거 시키는 김에 프로폴리스도 샀어. 난 프로폴리스 이거 뿌리는 스프레이 타입이 좋더라고. 내가 요즘 마운자로 다이어트를 하거든. 살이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빠졌단 말이야. 늙어서 살을 빼니까 몸이 골아. 그래서 면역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이 손등 여기에 아토피 같이 올라오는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이걸 사, 산 거지. 어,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맛있대. 안아.
난 프로폴리스 맛 좋아해. 두 개 샀어. 세노비스? 뭐 거기서 살라다가 이게 조금 더 비싸더라고. 오리진 에이 프로폴리스래. 이 밀리그램을 먹어야 된다는데 뭔가 이게 패키지가 좀 간지나. 그 다음에 이제 자칭 립밤 덕후란 말이야. 키엘 거 말고 또 다른 립밤으로 없나 해서 봤더만 시미헤이즈 립밤이 있는 거야. 근데 또 립밤 덕후이자 키링 덕후잖아. 요 구성으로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샀지. 이런 건 필요 없는데. 이게 본품인가? 이게 본품이네. 존나 작네. 아, 존나 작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작아서 더 좋아. 어차피 사도 나 잘 못 써. 음, 근데 이게 바르는 면적이 작아가지고, 아니, 난 그냥 몇 번 쓱쓱 발리는 게 좋은데 이거 뭘 날 열심히 바르게 하네. 괜찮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당기는 거지. 이거는 립밤이라기보다는 그냥 시미헤이즈 굿즈 같은 느낌? 그리고 사오고, 시미헤이즈 들어간 김에 시미헤이즈에서 뭐 또 살 거 없나 해서 봤더만 나 또 블러셔 좋아하잖아. 블러셔가 있는 거야. 요 블러셔. 블러셔도 샀어. 아, 이런 블러셔구나. 내, 내가 산 거 컬러가 베이비인가 그렇거든. 응, 베이비. 아, 왜 이렇게 누르팅팅하노? 뭐, 볼에 발라서 티가 나겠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응. 어, 티가 안 나서 좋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그 다음에 블러셔 뭐 없나 해서 봤는데 얘기했잖아. 재고가 있는 게 없더라고. 거기는 없는 게 더 많아. 이거 정샘물 쿠션 블러쉬야. 블러쉬가 쿠션으로 나왔더라고. 그래서 어? 그냥 특이해서 쿠션 블러쉬 사놓고 쓸 것 같진 않아. 궁금해서 산 거야. 아, 내가 산 컬러는 버블리 핑크, 블루밍 펜지. 이게 버블리 핑크, 이게 블루밍 펜지. 버블리 핑크부터 올려볼까? 이런 걸로 하는 것 같다. 응. 이게 좋은 아이디어인지 뭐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아이디어긴 아이디어야. 요렇게 묻어나고, 이 딸기 우유 색깔 비슷하다. 어, 색깔 귀여워. 귀여운 핑크색이야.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음. 그 다음에 이거 블루밍 펜지 이런 색깔, 약간 팥죽가라, 저기 물탄 팥죽가라. 음. 여기 밑에다가 살짝 해볼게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음. 괜찮은 것 같아. 두 개 다. 나 쿨 톤 호소인인데 만족이다. 케라스타즈 두피 세럼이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살라고 그랬어. 어플 재고에는 뜨는데 매장에는 없다는 거야. 컨디셔너류? 트리트먼트류는 그 물로 된 거 있잖아. 아, 그걸 살까 말까 하다가 지금 내 머리털이 염색모 그런 건 아니거든. 끝이 그냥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늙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요렇게 묵직한 그 바디감이 있는 컨디셔너가 그나마 난 낫더라고. 쭈브에 들은 거. 아, 그 두피 세럼까지 샀으면 딱인데. 여기까지가 픽업이랑 미리 시켜놓은 거고, 이렇게 사도 삼십, 뭐 삼만 얼마가 남는 거야. 아, 삼십삼만 얼마는 아니 뭐 들어가면 또 살 게 있겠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안에서 삼십삼만 원 채우기가 시작된 거야. 안 채워지는 거야. 안 채워져, 안 채워져. 나 아까 얘기했잖아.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손등에 아토피 같이 올라온다고. 근데 내가 핸드크림도 무거우면 바를 수가 없어. 발라본 것 중에 제일 가벼운 록시땅 버베나 쿨링 핸드크림 젤. 가볍더라고. 보습이 된다는 느낌보다는 뭐 잠깐 내 손에서 시트러스 좋은 냄새 난다? 이게 막 보습이 될까? 의문. 이렇게 생겼고 냄새 좋아. 음, 되게 묽어. 내가 좋아하는 냄새야. 크리니크 스킨케어 세트를 또 샀어. 아, 이게 토너, 세럼, 로션. 아까 키엘 발랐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지금 색조까지 올려가지고 이게 나중에 써볼게. 나중에. 아무리 이게 광고라도 너무 마루타는 좀 그래. 그 다음에 아! 성수동 그 올리브영이 플래그십은 플래그십이야. 왜냐면 미도리 스탬프가 있더라고. 내가 요즘 다꾸에 빠져있거든. 어, 다꾸에 빠져있단 말이야. 다꾸 좀 구경할래? 아씨, 다꾸 뭐 구경시켜주고 싶어도 나중에 기회 되면 내 다꾸 구경시켜줄게. 다꾸에 빠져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스탬프 샀어. 스탬프도 뭐 별의별 게 다 있더만. 뭐 하나 뜯어서 보여줄까? 요거 뜯어서 보여줄까? 이거 사만 팔천 원이야. 이거 백만 원깡 하니까 산 거지. 아, 맨정신으로는 많이 생각해봤을 것 같아. 스탬프 다꾸보다는 스티커 다꾸 파기 때문에 사만 팔천 원이면 스티커가 몇 개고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이런 그림이래. 아, 이걸 누르면 돌아가면서 찍히나봐. 지금 이 촬영일이 며칠이고 이십오일이네. 어, 이십오일. 음, 어디다 찍어보지?
다시 요렇게 나와. 어, 좀 귀엽다. 어, 좀 귀여워. 다른 것도 찍어볼까? 재밌는데. 그 다음에 요 리본도 뜯어볼까? 오, 이 리본 이것도 괜찮다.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지만. 오, 깔끔해 깔끔해. 나 버섯 좋아하는 거 기억하고 채우님 이거 찾아줬어. 요즘 다꾸하기 때문에 요런 스티커 나오잖아? 다 여기 이런 다꾸 이런 데다가 다 꾸역꾸역 붙인다. 지금 버섯 찍어봐야지. 아 씨발, 너무 세게 찍으면 안 되겠다. 버섯은 살짝, 아 살짝 찍어도 안 돼. 적당히 힘으로. 아 버섯 찍기 어렵네. 버섯 예쁘긴 예쁜데 힘 조절을 잘해야 돼. 어 그나마 여기 제일 마지막에 찍은 게 잘 나왔다. 어 버섯 음, 괜찮다 괜찮다. 이건 그냥 내가 알아서 나중에 찍어볼게. 그리고 얘기했잖아, 지금 몸이 골아가고 있다고. 그래서 <laughs> 영양제를 사야겠다 해가지고 영양제를 보는데 채우님이 이거 밀크시슬 먹으라는 거야. 간에 좋다고. 그리고 뭐 비싼 거 먹을 필요가 없대. 그래서 그냥 이거 샀어. 라이브 할 때 애들이 오메가쓰리 먹으라 그래가지고 오메가쓰리도 샀단 말이야. 그래서 나 이렇게 해가지고 돈이 다 채워진 줄 알았어. 뭐 이 정도면 백만 원 채워지지 않을까? 그랬는데 집에 와서 계산해보니까 만 백 원이 모자란 거야. 만 백 원이. 그래서 어 오늘 드림으로 시켰어. 만 백 원을 하면 오늘 드림 배달이 안 될 거라 아마? 그래가지고 백만 원 넘게 썼어. 내가 오메가쓰리를 고려은단에서 샀잖아. 이것도 세트병인가? 고려은단에서 사야 되나? 다른 것도? 비타민C랑 비타민디도 먹어야 된대 애들이. 그래서 비타민C랑 비타민디, 멀티비타민 이렇게 해가지고 백만 원깡. 아 근데 아, 모르겠다. 모르겠어. 이게 맞는 건지. 이게 무슨 광고고. 이 영상 보는 우리 왕자들은 이미 쟁였을 거라고. 쿼치비비 걔네들 쿼치 쿠션도 쟁였을걸? 얘들아, 쿼치 쿠션 엄청 좋은 거 아나? 쿼치 쿠션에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쿼치 쿠션도 좋아.